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휴대폰으로 판매를 좀 많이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도 좀 참조해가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사친입니다. 클라우드픽 공략집 이 탄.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설명드릴 게 뭐냐면, 어, 전 영상에서는 클라우드픽 가입이나 이미지를 올리거나 하는 방법, 그리고 대략적인 그런 설명을 한번 드려봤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실질적인 걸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럼 화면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이 보시면은 어, 분석이란 걸 항상 해야 됩니다. 저도 이제 어, 시작을 할 때 분석을 하긴 했지만, 이런 부분들을 어, 간과 간과 발음이 잘 안돼. 간과하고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 나중에 그 후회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말씀드려 볼게요. 자, 일단 제 심사 승인 내역 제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이미지가 올라 있는데, 제가 판매가 된 내역이 여기 보면은 어, 이런 다양한 이미지가 있지만 요게 두 번 팔렸어요. 이게 뭐냐면 일러스트레이터로 어, mockup 이미지를 만든 거예요. 디자인 요소로 사용이 되겠죠. 어, 디자인 회사나 개인 웹디자이너 분들이 구매를 했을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이런 이미지는 어느 상세 페이지라든가 이런 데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 그런 용도로 쓰이겠죠. 어, 또 심지어는 벡터 이미지고 일러스트 파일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냥 어떤 개인이나 이런 분들한테 의뢰를 하면은 한 개당 뭐 최저가 오천 원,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이렇게 돈이 드니까 이 가격이면 정말 싼 거죠. 천 원이니까 일러스트 파일이. 자, 이래서 팔린 것 같고, 그리고 같은 이미지가 세 개가 팔렸습니다. 어, 보시면은 거의 두 번 팔렸네요. 요거 팔리고 나머지 여기 전복 사진이 세 개가 팔렸네요. 예전에 시장에서 한번 우연찮게 찍은 사진인데, 물론 디에스엘알 D 마크 투로 촬영을 한 사진이었어요. 화질이 되게 좋아요. 자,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 클라우드픽에 어, 전반적으로 이미지 업로드를 해 보면은 음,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이 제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올렸고, 디에스엘알, 어, 촬영, 디에스엘알, 어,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을 올렸는데, 그리고 제작한 이미지도 올렸죠. 이렇게 이런 이미지. 여기 있는 이미지, 판매되는 이미지들은 전부 다 디에스엘알 육디 마크 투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입니다. 어, 자, 여기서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은 아무리 내가 날고 길게 잘 찍어도 판매가 거의 안 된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확실한 건 아닙니다. 어, 저는 제 판매 내역을 본 거예요. 자, 이 말인즉슨 카메라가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로 작업을 하든 포토샵으로 작업을 하든 뭔가 창의적인 크리에이티브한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서 올려야지 판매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러면은 카메라가 있는 분들은 좀 유리하죠. 근데 카메라가 없다 그럼 불리하고, 어, 뭐 내가 이쪽으로 해서 판매를 하고 싶다 이러면은 어, 카메라를 구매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일러스트레이터 같은 경우도 월정액으로 끊어서 내가 이미지를 꾸준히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하고 항목을 만든 다음에 일러스트레이터로 계속 뭔가를 창작 작업 아니면 있는 거를 목업 작업 같은 거를 만들어야 되는데 다소 시간이 많이 들어가겠죠. 능숙하신 분들은 조금 빠를지 몰라도. 그런데 어, 무단 전부 다 나쁜 점만, 어, 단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면 계속 내가 뭔가를 만들어서 꾸준히 만들다 보면은 계속 업로드 하다 보면은 누적분이 생기잖아요. 누적이 쭉쭉쭉쭉쭉쭉쭉쭉 되니까 거기서 판매가 어, 이루어진다 그러면 꾸준하게 수익이 창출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좀 생각이 들고, 이미지 사진 같은 경우도 분석을 해보면은 그 계절에 맞는 거라든가 아니면 어디 뭐 쇼핑몰에서 주로 이미지가 많이 쓰이니까 그 관련되어 있는 잘 팔리는 아니면 판매되고 있는 필요할 것 같은 업체나 개인의 타겟층을 맞춰서 이미지를 촬영한 다음에 올리는 게 판매에는 가장 효율적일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냥 아무 사진이나 막 찍어서 올리면은 제 생각인데 진짜로 절대로 안 팔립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돈 오백 원 벌기도 힘들 수가 있어요. 우연히 실수로 한번 음, 판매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일 뿐입니다. 어쨌든 이 이야기를 듣고 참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전략이라는 건 바로 이런 거죠. 자, 일단 클라우드픽에서 검색을 해보시면은 아, 다양한 항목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내가 가장 자신 있는 항목이 무엇일까 검색을 하는 거죠. 그 예를 들어서 목업이라고 이렇게 쳐보시면은 어, 여기다가 뭔가를 어, 집어넣어서 예시 이미지를 만들 수 있는 이런 목업들도 있을 수가 있고, 어, 이렇게 휴대폰, 그죠, 목업 진짜 다양한 목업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제가 만든 이미지가 여기 있네요. 두 개. 에이아이 파일 뜨죠? 나머지는 다 이미지 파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삼 회 정도 다운받았죠. 아무것도 없는 그냥 공백. 이런 거는 웹디자인이나 아니면은 일반 페이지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목업으로 예시 이미지 제작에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아마 팔렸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뭐 이런 이미지 하나도 안 팔리죠. 그죠? 한 개도 안 팔려요. 어, 안 팔려요, 안 팔려 이런 거.
자, 이것도 안 팔리죠? 왜? 이런 주변 배경에 있는 버스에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이 언젠가는 팔릴 수 있겠죠. 근데 잘 안 팔려요. 차라리 많이 사용될 것 같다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를 제작해서 올리는 게 가장 유용하고, 이렇게 올리신 분은 분명히 이런, 어, 예시로 하는 시안, 어, 광고 회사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거니까 이렇게 올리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한 백 장 올려갖고 여기서 뭐 한 번씩 팔리고 한 열 개 정도 팔리고 이렇게 하면 계속 꾸준히 팔리면은 돈은 되겠죠. 그래서 물량으로 이렇게 승부 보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고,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은 분석입니다. 과연 어떤 이미지가 디자인 업체나 개인 웹디자인 회사 아니면 인쇄소 이런 데서 사용이 될까, 필요를 할까, 이런 분석을 해보셔야 되고, 그 번외적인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이미지 요청이라는 이 메뉴가 있어요. 여기 들어와 보시면 여기서 어, 안경 낀 어린이집 쌤, 선생님이죠. 이미지 요청합니다. 이런 거 있죠. 그럼 이 안경을 꼈는데 어린이집 쌤, 요즘 어린이집 문제가 좀 많으니까 그런 관련해 있는 기사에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웹사이트에 사용을 할 수도 있고, 홍보 이미지에 사용할 수 있고, 인쇄소에 사용할 수 있고 이런 거겠죠. 이렇게 카테고리를 연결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내가 아, 요게 될 것 같다라는 이미지를 만들어서 올리시는 게 판매에는 가장 유용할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픽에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분석이 필요하다는 얘기인데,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것, 사진이면 사진, 아니면 제작이면 제작, 이런 카테고리를 나누시고 거기에서 관련되어 있는 이런 자료들을 조사를 하신 다음에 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언젠가는 한 번씩 한 번씩 팔릴 것이다, 아니면 많이 팔릴 것이다 분석하시고 그런 걸 제작을 해서 올리셔야지 판매가 된다는 겁니다. 어, 설명이 이해가 되셨나요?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거예요. 휴대폰으로 찍어서는 진짜 잘 안 팔린다는 거예요. 아유, 백 퍼센트 안 팔린다는 얘기는 아닌데 정말 판매율이 저조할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전략적으로 분석하고 이미지를 제작을 하든 촬영을 하든 올리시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되고, 그리고 클라우드픽에서 그냥 일개 개인이 뭔가 큰 소득을 거두겠다는 생각은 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냥 꾸준하게 많이 올려서 여기서 작은 소확행으로 뭐 정말 잘 벌 수 있으면 한 일, 이십만 원이라도 벌 수 있다면 그렇게 꾸준히 올려놓으시고 또 다른 방향의 디지털 노마드 관련돼 있는 일을 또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해보니까 확실히 와닿아요. 한 두 달 된 것 같아요. 업로드하고 두 달쯤 됐는데 음, 지금 보면은 오천 원은 벌었으니까 <laughs> 나쁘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시간이 지나면은 만 원, 이만 원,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까지 <laughs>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자, 그렇게 용돈벌이 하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건 아, 추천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단 번외적인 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번외적인 게 있어요. 여기서 한번 캘리그라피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캘리그라피 글씨가 있죠. 이런 것들 약간 번외적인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다 함께 이겨내요 라는 이 캘리그라피를 하신 분이 있어요. 어, 크리에이터 자몽 디자인님이시네요. 여기 이분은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올리고 삼십오 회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는 건 삼만 오천 원 벌었다는 얘기죠. 이게 삼십오 회만 팔릴까요? 앞으로 백 회, 이백 회도 팔릴 수가 있습니다. 노출되면은. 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 이런 문구가 아마도 필요한 업체가 많이 있지 않을까. 자, 이런 타겟층을 공략을 해서 판매를 하면은 삼만 오천 원이죠. 이런 관련되어 있는 게 열 개 있으면 삼십오만 원을 버시는 거예요. 어, 맞죠? 삼십오 회 팔린다 치고. 하지만 판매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 참조하셔갖고 클라우드픽 도전 한번 해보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단 카메라가 있거나 아니면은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라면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 만약에 난 포토샵도 할 줄 모르고 일러스트레이터도 할 줄 몰라요, 카메라도 없어요, 이런 분들은 하지 마세요. 음, 휴대폰으로 한다? <laughs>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휴대폰으로 판매를 좀 많이 해보신 분이 계시다면 저한테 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저도 좀 참조해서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튼 어, 이런 방향성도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공략이라고 얘기하지만 제가 말한 이야기 속에 분명히 에, 도움이 되신 내용이 있을 겁니다. 이거 참조하셔갖고 한번 해보세요. 이상 유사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좀 눌러주세요. 다음에 뵐게요. 안녕.